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세듀의 파워업 독해 유형편이고요. 보라색 책 유닛 일의 주제 파트. 전략적용 일 번, 이 번은 다음 시간에 마저 마무리 짓고요. 오늘은 Make It Yours에 있는 일 번과 이 번 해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살펴보죠. 오늘 지금 해설해드리는 부분은 과제가 있으니 유념해서 필기하시고 들으셔야 될 거예요. 물론 영상 참조하셔도 됩니다. 자, 주제를 찾아라 라고 되는데 해보죠. 일단 그냥 일단 전체 해석을 넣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Natural grass가 뭐래? 중요한 component래. 이게 구성 요소라는 뜻이지. 그럼 자연의 잔디가 되게 중요한 거래. 뭐에서? Urban, rural gardens and landscapes 이렇게 끊었어야 되지. 그럼 도시와 시골의 정원과 풍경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라고 쓰여져 있네. 그죠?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집 주인들이 appreciate, 이거 감상하다 라고 써야 되겠지. 감상하다. 감상을 합니다. 뭐를? The beauty of natural grass. 어, 또 나왔어. 뭐가? Natural grass라는 말이 얘들아 글쎄 또 나왔다. 그럼 얘가 핵심어가 되겠지. 그럼 자연의 잔디, 어, 인공 말고 얘 반대말이 얘들아 artificial이에요. 일단 이쪽 개념 가면 틀린 거고 자연의 잔디의 아름다움을 감상한대요. 어떤 잔디래요? Growing 이라고 써있네. 본인들의 정원에서 자라고 있는 중인 여기다가 현재 분사구라고 써봐야 되겠지. 자, however, 하지만 말이에요. 분명 여기까지는 음, 우리 풍경 경치에서 중요한 요소이고 뭐 아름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까지 봤는데 however, 하지만 few recognize, few 어떻게 해석하면 돼요? 거의 뭐뭐 않다라는 부정어로 never처럼 해석하는 거죠. 그럼 거의 알아차리지 못하고 있어요. 뭐뭐를 이만큼을. 그럼 natural grass라고 하는 게 자연의 잔디라고 하는 게 가지고 있다. 환경적인 뭐를 merit 하면 장점, 이점이란 뜻이에요. 그럼 환경의 장점을 명사. 가지고 있다는 걸 거의 알지 못해요. 어, other than, 얘들아 other than은 기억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Other than 전치사고요. 뭐뭐 이외에는 이란 뜻이에요. 뭐뭐 이외에는. 그러면 그것의 아름다운 어, 외관이란 뜻이죠. 외관 이외에는, 그러니까 아름다움 빼고는 마치 환경적인 장점이라고 하는 걸 어, 가지고 있다라는 걸 거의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하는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어. 그럼 여기까지 읽었으면 벌써 답이 나왔지.
필, 필자가 하는 말이 뭐야? 뭔가 통념을 깔아놨지. 하지만 거의 많은 사람들이 이런 걸 몰라. that절을 몰라. 라는 소리는 that절이 이 필자가 전달하고자 하는 말이었을 거 아니니. 그러면 쭉 잡아서 이렇게 해서 이게 주제가 됐겠네. 그 다음에 노란색이 natural grass라고 하는 게 핵심 단어였잖아요. 쭉 보셨을 때 봤더니 일단 적어도 어, natural grass, natural grass. 누구는 아니겠어? 삼 번은 아니겠네? 맞지? 오 번 같은 경우는 뭐예요? 선생님 이미 아까 단어 얘기했죠? artificial. 서로의 이렇게 두 가지 사이에 유사성, 유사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대. 그러면 이 문장을 조금 더 읽었을 때 비교하는 스토리가 나오는지 보고 비교하는 게 안 잡혔다면 X로 날려버리면 되는 거겠지, 일단. 됐어? 다시 보자. 일단 여기까지 읽었을 때는 장점을 알아차리지 못하는 것 같아요 했으니까 나 같으면 어 얘를 보겠어. 얘가 메리트의 동의어니까. 그럼 그냥 일 번 하고 가는 거지. 근데 혹시나 반전인지 이제 시간적 여유가 있으면 더 보는 거야. Indeed, 실제로 자연의 잔디는 뭐다? Sustainable and can deliver multiple. 요거 뜻이 뭐였지? 지속 가능한. 그리고 전달할 수 있어요. 뭐를? 다양한 장점들을. 아이고, 또 나왔다. 뭐가? 이거 이거 표시해야 되겠네. Advantages 또 얘기하죠. 많은 장점들이라고 써있잖아. Benefits 같은 말인 거예요, 이렇게. 어, artificial grass can't match 라고 써있지. 이게 오늘 공부한 거네. 얘들아, 응용할 수 있겠어요? 오늘 천일문에서 배운 거잖아. 뭘 배웠지 우리가? 앞에 이렇게 명사가 나왔는데 또 명사야. 그리고 동사야. 그럼 뭐가 생략되는지 눈을 크게 뜨고 살펴야 되겠지? 목적어가 빠졌네. 그러면 목관대겠네. 목관대의 생략이네. 이렇게 구조를 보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우리는 목관대 that이라고 쓰는 게 맞는 거지. 그러면 인공의 잔디라고 하는 것은 매칭시킬 수 없는, 즉 줄 수가 없는 그런 장점을 자연의 잔디가 갖고 있다 이 얘기겠지. Most of all, 이게 뜻이 뭐더라? 무엇보다도. 그럼 여기까지 읽었을 때, 아, 장점이 여러 개인데 그 장점 중에 뭐 하나를 그냥 열거하는 것 뿐인 거지. 그지? 무엇보다도, 어, 그거 responsible for trapping. 요거 is responsible for를 얘들아, 여기서 책임감 있다 하면 해석이 되게 웃길 거야. 봐봐. Trapping 하면 이거 가두다지. 동명사고요. 가두는 것이야. 그러면 twelve million tons of dust. Dust가 뭐지? 먼지. Every, 아, each year. 매년 엄청난 양의 먼지를 가두는 것에 책임이 있다? 아니지. 뭐라고 해석해야 돼? 뭐뭐를 담당하다. 이게 맞지? 뭐뭐를 담당하다. 혹은 뭐뭐의 역할을 하다.
이런 게 학교에서 의역해서 나온다면 play a role in 이렇게 나오는 거지. Play a role in까지. 왜냐면 동명사니까. 됐지? 어, that would otherwise contaminate the air. 어, that. 이것도 오늘 우리 배운 거네요. 뭐라고 표시해야 되겠지, 애들? 잘 봐. Would otherwise contaminate 동사 잡았지. 그러면 이게 주격 관대였겠네. 선행사를 찾아가야 되겠죠. Each year는 아닐 거 아니야. 왜? contaminate는 오염시키다지. 그러면 공기를 오염시킬지도 모르는 먼지. 먼지가 선행사네. 여기서 닫으면 되겠죠. 그럼 얘는 주격 관대. 그치? 오염시킬 만한 그렇게 많은 양의 먼지를 가둘 수 있는 능력이 있대요. 누가? 자연의 잔디가. 아이고, 자연의 잔디 얘기를 지금 또 장점을 열거한 거였겠네요. It, 자연의 잔디 얘기한 거죠. 이거 가주어 아니에요. 그죠? To 없었지. Less dust blowing around means. 어, 이게 어떻게 들어온 구조예요? 어, 이거 구조 봐야 되겠네요. 왜냐면 means가 일단 동사라고 봤거든요. 그럼 여기 less dust blowing around라고 써있지. 그러면 주변에 부는 것이라고 써있는데, 어, 요거 동명사고요. 그 앞에 의미상 주어로 잡혀있는 거야. 의미상의 주어. 그러면 더 적은 공기가 주변에 분다는 것은 의미합니다. 이렇게 걸린 거다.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대명사라면 소유격이나 목적격을 쓰고 일반 명사면 그냥 명사 그대로를 쓰는 거죠. 이 부분 해석지 해석하실 때 반드시 은는이 가로 끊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더 적은 공기가 주변에 분다는 것은 의미한다. 뭐뭐를? 이거를 더 쉬운 호흡, 호흡, 더 쉬운 호흡을 의미합니다. The dense root system of natural grass in addition plays 양쪽에 컴마 오늘 배웠네요. 양쪽에 컴마는 뭐 할 때? 삽입할 때 쓴다 라고 배웠지. Plays a key role in 동의어가 나왔네요. 학교에서 아까 전에 어, is responsible for 이 부분에 동의어를 찾아봐 하면 누구 쓰면 돼? Play a role in 그대로 쓰면 되는 거 맞지? 그러면 중요한 역할을 담당한다 까지 우리는 지금 본 거야. And the soil 음, 토양에서. 그럼 다시 밀집된 요거 밀집된 dense 촘촘한 그 자연의 잔디의 뿌리의 체제라고 하는 것이 주어져. 뿌리의 체제가 그래서 여기가 단수 S의 동그라미 역할을 한다. 뭐의 역할을 한다? A key role 중요한 역할을 한다. In the soil 토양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대. 잔디의 그 촘촘한 뿌리라고 하는 게 큰 역할을 미친대. Providing stability for it. 이 부분 아이들 분사 구문인 거 확인됐어요? 이렇게. 우리 분사 구문 열심히들 공부했잖아요. 그죠? 얘는 제공하면서라는 동시동작일까? 아니면 그 결과 제공한다였을까?
뭐뭐 하면서가 맞지. 그 결과가 아니잖아, 이거. 그러면 stability, 안정감, 안정, 안정성. 뭐에 대한? It, 이 받는 말이 soil이었겠지, 얘들아. 요게 받는 말이 soil. 그럼 토양의 안정성이라고 하는 걸 제공하면서 토양한테 주된 역할을 수행합니다. 까지 나온 거지. Thanks to this root system, 이러한 뿌리의 체제 덕택에 라고 써있네요. Thanks to가 얘들아 보자마자 느껴져야 돼. 전치사네. 뭐뭐 덕분에네. owing to라고 써야 되겠지. 뭐뭐 때문에. 동의어입니다. 음. 그러면 이러한 뿌리 체제 때문에 자연의 잔디라고 하는 게 아유 몇 번이나 나오는 거야. Helps 뭐 해준대요? 도와준다. 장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네. 얘가 또 빨간색인 거지. 그죠? 도와준다. 뭐뭐를 돕다. 목적어 자리에요. 뭐가 나왔어요? 동사 원형이죠. 침식을 줄여준다 라고 써있죠. 음, caused by wind and rain. 맞아요. 막 산사태 같은 거 있잖아. 그러니까 바람이나 비에 의해서 초래된, 그럼 여기다 피피 구라고 쓰는 거지. 과거 분사 구. 맞아. 초래된 그러한 어, 침식을 억제시키는 걸 도와줍니다. It also contributes. 그것이 또한, 이게 같은 색이네요. Helps의 동의어지. 뭐뭐에 기여하다니까. 도와준다란 소리야. 뭐뭐에 기여한다. 그럼 그것은 뭐지? 노란색인 거지, 얘들아. 자연의 잔디라고 하는 게 또한 기여한다, 도와준다 라는 거지. 뭐뭐를 어, pollutants는요, 명사예요. 뜻은 오염물질, 얘들아. 오염물질. 오염물질 이렇게 잡으면 제거하기 동명사. contribute to까지 반드시 외우셔야 돼요. 오염물질 제거하기를 도와줘요. 뭐로부터? From water. 어, 물에 있는 오염물질도 없애준다네. As it moves through the soil. As부터 soil까지 잡아놓은 다음에 그것이 이동하거든요. 흙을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겠네요. as는 그럼 뭐라고 써야 돼? 이유. 됐어요. 여기까지 읽었을 때 however 등등의 반전의 접속사 하나도 없었지. 응, 그러니까 단점 얘기한 것도 아니고 비교한 것도 일단 아니네. 그지? 그 다음에 reluctant 이거 써볼까? Be reluctant 더하기 to부정사가 공식이에요. 뭐뭐 하기를 꺼리다. 누구의 동의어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reluctant라고 하면 hesitant의 동의어야, 얘들아.
Hesitate 하면 그건 동사고 요건 형용사다. 뭐뭐 하기를 꺼리다. 그러면 사람들이 이것도 오늘 배운 거네, 얘들아. 이렇게 관계부사가 중요해. 명사, 명사, 동사. 그지? 근데 이번엔 뒤에가 완벽. 그러니까 이번엔 관계부사. 사람들이 보어까지 들어왔잖아. 꺼려하는 이유. 뭐를? 이거 하는 걸 꺼려하는 이유. 잔디 키우기를 꺼려하는 이유? 아니죠. 지금 키우자 말자 이거 아니잖아. 그것 때문에 틀린 거야. 그 다음에 아유, 장식이라니요. 됐죠? 그럼 일 번. 이러고 넘어가는 거야. 하나만 더 보죠. 미안. 음, 다음엔 빠르게 잘해볼게요. 음. 자, in making the decision to live a simple life. 여기 잘 보세요. decision이 얘들아 결정이란 뜻인데, 어, 요렇게 물결을 치고, 단순한 삶을 사는 결정을 함에 있어서 우리가 뭘 기억해야 돼요? in 더하기 동명사는 뭐뭐 함에 있어서야. 뭐뭐 함에 있어서. 그러면 간단한 인생을 살고자 하는 결정을 내림에 있어서 어, 너가 보통 run the risk of going against, go against는 뭐뭐에 반대하다, 반하다 라는 뜻이야. 반대하다. 그러면 the generally accepted standard of success. 자, 위험성을 이게 질주한다니까 위험성을 떠안는다라고 해석하면 되, 되겠죠. 떠안게 된다. 어떤 위험성을? 어, 일반적으로 믿어지는, 수락되는, 다시 부사, 형용사, 여기 관사, 관부형, 명. 이렇게 잡으면 이건 성공의 기준이란 뜻이에요. 성공의 기준. 그럼 일반적으로 보통 수락되는 성공의 기준에 반하여 가는 위험성을 네가 달리게 된다, 떠안게 된다라는 거야. 간단한 삶을 사는 결정을 내리려면. 뭔 소릴까? 좀 더 읽어보자고. 친구랑 associate 동료라고 해석하면 돼요. Who 배웠네, 오늘 배운 거. Who look to the media to define what success is may well find 이렇게 닫아야 되겠네. Look to는 눈을 돌리다고 동사니까 주격 관대라서 앞에 선행사 전체에 걸면 되겠죠. 그러면 매체에 눈을 돌리는 그런 친구나 동료들 뭐 하기 위해서? To define 정의를 내리기 위해서, 즉 성공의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한 그 진짜의 의미를 찾기 위해 어, define 정의를 한번 내리기 위해 뭔가 언론 매체 같은 거에 눈을 돌리는 친구들은요. may well find 아마 뭐뭐일 것이다죠. May well. 조동사입니다. 아마 뭐뭐일 것이다. May well이 한 단어야. 아마 찾게 될 거예요. Your desires, 당신의 욕망이라고 하는 게 어떻다. 어, 이거는 어수룩한, absurd, 모호한 써보자. 모호한. 그럼 이거 find가 오형식짜리네요. 여기다가 OC, 형용사니까. 당신의 욕망이라고 하는 게 어, 모호하다라고 아마 느끼게 될 거라는 거지. They might think. 그들은 생각할지도 몰라. 뭐를 보시면 동사 또 주어 동사죠. 빠진 게 있는 거지. 너가 don't have, 갖고 있지 않다. What it takes to succeed in the real world. 이렇게 잡아보세요. 요거 무슨 뜻이냐면 진정한 현실 세계에서 어, 성공으로 하는데 필요한 것이란 뜻이죠. to부터 빼봐요. 그러면 여기에 목적어 빠졌지? 그럼 해석을 것. 목관대. 그럼 다시 현실 세계에서 성공하기 위해, 뭐뭐 하기 위해, 성공하기 위해 필요하게 되는 것을 네가 가지지 않다고, 네가 갖고 있지 않아라고 아마 그들이 생각할 거예요. 친구나 동료가요. 때때로 though they wouldn't admit it, 비록 그들이 인정하지 않을지라도, 맞죠? They see, 그들은 봅니다. 너의 새로운 new lifestyle이라고 하는 것을 뭐라고 바라볼 거래? 요게 또 숙어처럼 나왔네, 얘들아. 어, 요 부분 보시면 see A as B. A를 B로 간주하다예요. 그래서 우리는 세트로 챙기셔야 되는 게 regard를 챙겨야 되겠지. 그러면 이렇게 잡아서 A, 그 다음에 요거 잡아서 B인 거죠. 그럼 때때로 그들은 바라보게 됩니다. 너의 새로운, 새로 선택한 라이프스타일. 어? 이게 뭔 소리야? 새로 선택한 라이프스타일? 너가 선택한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이 뭘 의미하는 거야? Simple life였던 거지. 간단한 삶을 살겠다고 하는 생활 방식 얘기한 거죠. 그것을 뭘로 간주한다고요? Threat, 위협이란 뜻이야. 위협으로 바라보게 된다. 어, to their own, 그들 자신한테서 이렇게 나와 있죠. To many, 많은 사람들에게 the idea of living a simple life is unthinkable. 요것도 밑줄을 같이 넣어보면 되겠네요. 많은 사람들에게, 즉 일반적으로, generally 동의어야. 일반적으로 어떤 생각? 단순한 삶을 살겠다라는 그런 생각이요. Unthinkable. 어떻다? 생각할 수 없는 이라고 써있죠. 그러니까 끔찍해. 그러니까 생각할 수도 없는 거야 라고 써있죠. The question often is, 어, 종종 하게 되는 질문은 뭐뭐이다? 이렇게 흔한 질문은 Why would you want? 왜 너가 원하니? 응. Would uh, want to have only a little. 오직 약간을 왜 굳이 가지려고 하니? When you can have a lot. 뭐 할 때? 요게 단서가 붙은 거지. 너가 많은 것을 분명 가질 수 있거든? 어, 막 할 수 있는 역량이 돼. 굳이 너 많이 이렇게 가질 수 있는 사람이야. 뭐 성공이든 뭐든 간에. 그런데 왜 너 굳이 약간만 가지려고 해? Only a little? 이렇게 잡힌 거지. 이해되고 있죠? 전체 목적어에 여기 속에 잡힌 거야. You can try. 너가 can try 할 수 있어. Explaining. 뭐를? 요거 try 더하기 동명사네 뭐뭐 하는 것을 시험 삼아 한번 해보다. 시험 삼아 시도하다라는 뜻이죠. 그럼 설명하는 걸 너가 시도는 해볼 수 있습니다. 친구한테요. 어, your plan to create a life that pursues a different kind of success. 어, 뭘 설명해 보면 된대? 이렇게 잡는 거지. 여기가 지금 목적어 자리야. 동명사 구로 들어왔죠. 설명한다 뭐뭐를 너의 목표를 이거죠. 너의 계획을 뭐 하려는 계획? 이렇게 잡아보세요. 삶을 만들려는 계획. 요게 형용사적용법인 거지. 어떤 삶을 that부터 잡아야 되겠죠. pursue가 동사니까. 여기서 끝에서 닫아보시면 자, 어, that pursues 추구하다라는 뜻이고요. 다른 종류의 성공을 추구한다는 인생을 세울 너의 그런 계획을 한번 시도해서 설명해 볼 수 있습니다. But, 하지만 don't be surprised. 놀랄 필요는 없어요. 라고 써있죠. If, 만일 뭐뭐 하면 그들이 don't immediately join. 즉시 함께 하지 않으면 너한테 on your journey. 너가 가는 길. 너가 가는 길이라는 말은 어, 간단한 삶을 살기로 선택한 것을 말하는 거죠. 학교에서 이제 이런 것, on your journey 밑줄 치고 요게 지칭하는 걸 잘 찾아봐. 혹은 서술해봐. 라고 나오는 거지. 그러면 요거 서술해본다면 plan to create a life that pursues 뭐 simpleness 요 정도로 쓰면 되겠죠. A plan to live a life that pursues Simpleness. 요 정도로 쓰면 되겠죠. 물론 칸수 맞춰서 그거는 이제 어, 관계 대명사 쓸지 뭐 아니면 분사를 쓸지 동명사를 써야 할지 그거는 상황 보고 칸수 봐서 돌리는 거고 요 정도는 영작이 촥 나와야 되지. to V의 형용사적 용법이랑 주격 관대 쓴 거야. simple을 simpleness로 돌리고 혹은 simplicity 이렇게 명료성. 자, 그러면 한번 살펴보자고요. 음. 얘들아, 이 글이 전반적으로 뭔가 물음표도 있고 갸우뚱갸우뚱하지. 왜 그럴까? 뭔가 핵심 소재가 탁 잡혀있지 않아서 그래. 근데 우리가 노란색 잡은 걸 베이스로 본다면 어쨌든 심플한 삶을 살겠다는 그 결정이 타인의, 타인의 눈에서는 어, 긍정적이야? 아니면 좀 뭔가 어, 고가워. 그러니까 막 이렇게 잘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생각으로 보여진다라는 소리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단어를 unthinkable이라는 단어를 선택했고 또는 threat이라는 단어를 선택한 거야. 타인들 눈에는 그리 좋은 선택이 아닐 거다라는 거였죠. 그러니까 어, 너가 그냥 시도해볼 수 있어. 설명하는 걸. 네 계획, 뭐 하려는? 이렇게 단순하게 살겠다. 너의 성공의 기준은 다른 기준이다. 다른 걸 추구한다. 라는 그런 계획을 설명해 봐라. 라고 했고, 그래도 놀라지는 말래. 이렇게 설명을 아무리 해도 그들, 즉 동료, 아까 전에 friends랑 associates였죠? 이 동료들은 즉시 너의 말에 동의하지 않을 거야 라는 소리야, 이게. agree on의 동의어로 나온 거죠. 이해할 수 있겠지? 자, 일 번이 틀린 이유는요. factor니까. 요인들을 열거한 게 아니지, 지금. 라이프스타일 선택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써놓은 게 아니거든. 이 번은요. Things that one needs to succeed in the real world. 이거는 한국말로 하면 성공의 비법이지. 맞아. 성공할 때 필요한 것들이라고 써놓은 거거든. 성공에 필요한 것들. 성공 요소들이자, 이거는. 얘는 어떤 요소냐면, 어, 이거는 라이프스타일 선택에 대한 요소. 이거는 성공의 요소. 이게 이 번이고, 삼 번은요. 어, 위험을 떠안는 것의 이유. 간단한 삶을 사는 위험을 수락하는 이유라고 써 있는 거야. 그러면 이거는 필자가 간단한 삶을 살고 싶으면 어, 내가 왜 그런 걸 꿈꿨는지 뭐 뭔가 백그라운드가 있어야 되는데 그 말이 들어오지 않았죠. 어, predictable 이라고 나와있네. 예측 가능한 부정적인 반응. 리액션 써봐야 반응. 리액션은 항상 얘들아 짝꿍으로 다닌다. 간단한 삶을 선택하는 것에 대한 반응해서요. 외우실 때 당시에 reaction to까지 외우는 거야. 뭐뭐에 대한 반응. about도 안 쓰고 on도 안 써. to야. 그 다음 뭐의 중요성? 이렇게 잡아가지고 친구랑 가족한테 너의 뭐를? 라이프스타일을 설명하는 것의 중요성. 이거 설명만 잘하면 돼요. 그럼 설명의 스킬이 나왔어야지. 설명의 스킬이 하나도 안 나왔네?
그지? 그래서 사 번으로 갑니다. 풀만하죠? 자, 시간이 부족한 문제는 풀면 풀수록 스킬을 늘려보시면 되겠고, 지금 오늘 시간이 부족해서 오 번까지 못 푸신 분들은 오 번까지 푸는 게 일단 과제로 들어갑니다. 즉, 선생님이 원하는 건 십에서 십사 쪽까지를 본인 틀린 문제도 일단 다시 풀어보세요.